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파래 무침을 한번 해볼게요. 물파래. 네, 일단 제가 마트에서 이게 파래를 이렇게 이런 거 세 뭉치 이렇게 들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싸가, 사가지고 와갖고 지금 물에다가 깨끗이 헹궈 가지고 이제 물 좀 빠지라고 이렇게 놔뒀어요. 그리고 하기 전에 이 무를 채를 썰어 가지고 어, 설탕하고 소금하고 식초하고 이렇게 이렇게 절여놔요. 그럼 여기 물이 나오죠. 그래서 딱 짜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제가 누른 설탕을 끼얹었어요. 설탕하고 소금하고 일 대 일. 소금 한 숟가락, 식초 한 숟가락, 설탕 한 숟가락. 그래야지 여기가 이제 물이 들어야만이 또 이제 물을 좀 빼야죠. 이제 이래가지고 이게 뭐 만약에 그냥 썰어 하면은 물이 칙칙해갖고 안 되죠. 꼭 짜요. 이렇게 꼭 짜주고 일단 여기 놔두고요. 이게 파래도 이렇게 꼭 짜가지고, 예, 꼭 짜야 돼요. 이렇게 꼭 짜가지고 사 등분 썰어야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은 엉켜가지고 <laughs> 먹기가 불편하니까. 어우, 씻어 놓으니까 그래도 꽤 되네. 되게 딱 이렇게 랩에 싸져 있을 때는 저까지 거면 안 된다 했는데 의외로. 네. <clears throat> 이걸 무칠 건데. <laughs> 그래가지고는 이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 등분을 하면은 아주 먹기 좋아요. 그냥 반 자르시지 말고 사 등분으로 이렇게 꼭 짜가지고. 어차피 제가 또 이제 손으로 무칠 거니까. <clears throat> 이게 어떤 사람들은 또 번거로워서 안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어, 이거 파래는 무쳐 놓으면은 아, 그 바다 냄새가 한긋한 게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들어가는 거는 설탕, 설탕 수북하게 저는 누른 설탕을 사용합니다. 흰 설탕도 가끔 써요. 한 스푼하고, 그리고 식초, 식초도 새콤달콤하게 먹으려면은 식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왜 꼭 짰냐 하면은 이 식초고 설 저기 뭐야 매실액이고 다 이게 국물이 있는 거니까 꽉 짤 수밖에 없는 게 꽉 짜갖고 해야 돼요. 음, 매실액 조금 넣고요. 그리고 마늘도 조금 넣을게요. 조금만. 마늘 쉽게 말하면은 제가 매일 사용하는 거 <laughs> 이런 거 커피 스푼으로 수북하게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넣어도 맛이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는 이제 요거를 이제 조물조물 묻혀야죠. 그러니까 사 등분으로 해갖고 이렇게 묻히면서 손으로 얘 뭉쳐진 거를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뜯어갖고는. 네, 이렇게 뜯어가지고. 아, 참. 아줌마가 맨날 이래 정신없어가지고 깜빡깜빡하네. 아이고, 치매도 아니고 도대체 이게 뭐야. 음, 희한한 아줌마세. <laughs> 여기다가요. 음, 요거 간장을 어, 그냥 국간장을 해도 괜찮아요. 간장을 일단 이렇게 한 스푼 넣어봐요. 어, 한 스푼 넣어보시고 또 뭐 하면은 나중에 또 싱거우면 또 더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가 이제 파, 파는 조금만 넣을게요. 어, 파란 부분. 아니 깔끔하게 요 쪽파 쓰다 남은 거 넣을까? 아니야, 그냥 이걸로 하자. 파는 가능하면은 좀 가늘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 가늘게 막 다져주는 게 좋아요. 쉽게 말하면 파는 한 이분의 일 정도? 한 반 정도만. 그렇게 항상 이렇게 요리를 하다 보면은 생각지도 않은 것들이, 불청객들이 생겨요. 이렇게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게 머리에 두건을 하든가 뭘 하잖아요. 요리하는 사람들은 이 머리를 항상 정갈하게 해야 돼요. 저나 누구나 다름할 것 없이. 그래서 이래갖고는 막 묻혀줘요. 이제 넣을 거 지금 다 들어갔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뜯어가면서 이렇게 묻혀요.
이렇게 이제 무채, 꼭 짠 무채하고 요거하고 좀 엉켜지도록 이렇게 뜯어가면서 무채를 같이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잘 이제 섞여지도록 해주면은 이제 요거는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네, 커피 스푼으로 통깨를 이렇게 두 개 살살 한 세 개 넣어주셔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바다에 그 향긋한 파래에다가 또 이제 이렇게 통깨 씹히는 맛이면은 아주 그냥 괜찮죠. 잘 어우러지죠. 네, 좀 씻고요. 이제 가서 이따가 다 또 설명을 해야지. 예, 파래를 좀 무쳐봤어요. 제가 잠깐 어디 외출했다가 오는 길에 마트에 들렸더니 아주 그냥 이제, 음, 겨울에 문턱에 들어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파래를 이제 한 팩에 보통 뭐 마트마다 다 틀리겠지만 요만한 뭉치가 세 개 들은 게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 그래갖고는 자, 그 새뭉치니까 무도 어, 조금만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일단은 음, 소금, 소금도 숟가락 나름이죠. 그냥 소금 좀 하고 어, 설탕하고 소금하고 일단은 절여놔요. 그래갖고는 저는 뭐 닥치는 대로 써요. 누른 설탕도 쓰고 흑설탕도 있고, 흑설탕은 이제 조림할 때는 괜찮아요. 뭘 이렇게 진하게 색깔을 낼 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절여놨다가 아까 물 나오는 거 봤죠? 그거를 꼭 짜요. 짜고 이제 그 파래도 제가 미리 이제 씻어서 바구니에 담아놨는데 파래도 꽉 짜요. 있는 힘을 다해서. 그래가지고는 이제 무칠 때는 마늘, 커피 스푼으로 마늘 한 스푼하고 또 이제 그 꽉 짰으니까 아무래도 그 설탕이나 이런 그게 다 이제 양, 그게 또 나갔겠죠. 짜, 짜갖고 국물로. 그러면은 이제 보충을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설탕하고 또 이제 이제 간장, 국간장 이렇게 한 숟갈 아까 제가 이렇게 넣, 넣었잖아요. 그렇게 맛을 봐가면서 그게 이제 여분으로 추가할 건 추가해야 되는데 일단은 파래 무침은 새콤달콤해야 돼요. 새콤달콤하지 않으면은 그 파래의 비릿한 맛이 좀 더 강도가 세, 세다고 봐야 되나? 그렇게 되죠. 거기에다가 이제 음, 뭐 쪽파를 썰든가 대파를 썰든가 이렇게 송송송 아주 얇게 쫑쫑쫑 다지는 식으로 해갖고는 그래서 마늘이랑 같이 이렇게 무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꼭 이렇게 파래를 꽉 짜셔갖고 사 등분으로 자르세요. 그러면은 손에 엉겨 붙지도 않고 그러니까 뚝뚝 떨어져 주면서 그렇게 무치면 아주 좋아요. 될 수 있으면은 어, 일회용 장갑 끼지 마시고 손을 깨끗하게 씻고 손으로 이렇게 묻히면서 이쪽으로 떼어줘 가면서 이렇게 무채 썰은 거를 갖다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넣어준다고 그렇게 무쳐야 되죠. 예, 띄면서 손으로 이렇게 띄면서 무쳐주면은 아주 그냥 맛있고 아주 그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새콤달콤하면서 좀 새로운 맛을 좀 느낄 수가 있겠죠. 예, 우리는 미각이 발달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비싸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제 날씨가 추우면 추워질수록 이제 바다에 해초류 정도를 이렇게 에, 종류를 해 먹으면은 우리 몸에 나쁜 노폐물도 빠지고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이거는 해서 오래 두고 먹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길면은 어, 이틀 그냥 해서 저녁 맛있게 그냥 드시면 돼요. <laughs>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전달 좀 해주세요. 저도 요즘에 음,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냥 우리 오파 방송하는 데 가서 이제 이렇게 같이 댓글로 서로 이제 의논 이렇게 교류하고 <laughs> 손연옥님, <laughs> 예, 백경아님, 예, 감사합니다. 저 많이 이뻐해 주셔가지고. 예, 아무튼 여러분들 힘내세요. 예, 감사합니다.